안녕하세요. 편안한 리뷰어 코지입니다. 오늘은 우리 코밀리 여러분들께 저번 시간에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맥세이프 자바라 형식의 거치대 2세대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번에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이 자바라 거치대가 정말 인기가 많았었는데 2024년도에 들어오면서 2세대로 리뉴얼돼서 새로 출시를 했습니다. 이번에 출시한 2세대 자바라 거치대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었던 이런 스프링 형태의 자바라 거치와는 다르게 이렇게 완전히 접을 수 있는 형태의 자바라 거치대로 출시를 했어요. 확실히 이런 스프링 형태의 자바라 거치대보다는 부피나 크기 면에서는 훨씬 작기 때문에 휴대에도 간편하고 설치를 했을 때 공간적인 제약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이 자바라 거치대에 대해서 하나씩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 합금으로 되어 있고요. 색상 같은 경우는 실버 색상과 그리고 다크 그레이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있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스프링 거치대와는 다르게 스프링이 전혀 없이 이렇게 3단 관절 형태로 제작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원하는 높이로 자유롭게 조절이 가능하고요. 높이 조절을 했을 때 뒤쪽 부분에 이런 공간을 차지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공간에서든 정말 손쉽게 편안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핸드폰을 거치하는 이 헤드 부분 같은 경우는 맥세이프 제품을 구매하게 되면 이 맥세이프 헤드와 그리고 이런 클립 형태의 헤드를 함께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혹시라도 이 맥세이프 헤드가 필요가 없다면 요 클립 형태의 헤드만 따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먼저 이 맥세이프 헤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맥세이프 헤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동그란 형태의 안쪽에 자석이 매립이 되어 있고요. 겉에 같은 경우는 약간 실리콘 재질로 부들부들합니다. 그래서 스크래치나 이런 염려에서는 안전한 것 같아요. 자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이폰을 붙였을 때 이렇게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을 만큼 튼튼한 자력을 가지고 있어요. 혹시라도 이 아이폰뿐만이 아니라 맥세이프 기능을 가지고 있는 뭐 케이스나 플레이트 링을 사용을 해서 케이스나 핸드폰에 아니면은 아이패드에 붙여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게 되면 이렇게 붙여서 거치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아이패드 12.9인치도 튼튼하게 잘 버텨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함께 제공이 되는 이 클립 형태의 헤드 같은 경우는 뭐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겠지만 다른 모습과는 조금 뭐 차별화가 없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2024년도 신규 모델답게 거치를 할 수 있는 방법을 두 가지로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먼저 일반 거치 형태로 이 헤드 부분의 이 윗부분을 이렇게 접어서 핸드폰을 올려놓거나 이렇게 들어서 쉽게 뺄 수 있는 일반 거치와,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클립 형태로 이렇게 늘려서 거치하는 방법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클립 같은 경우는 최대 23cm까지 늘어나기 때문에 지금까지 나와 있는 패드 중에서 제일 큰 12.9인치도 거뜬하게 거치가 가능합니다. 클립 형태의 헤드도 잡아주는 부분과 이 뒷부분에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어서 스크래치에도 보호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1세대보다 조금 더 강력해진 부분이 이 360도 회전하는 부분인데요. 이전 1세대 같은 경우는 약간 이 회전하는 부분이 조금 불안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번 모델 같은 경우는 확실히 튼튼하게 변경이 됐습니다. 돌아가는 소리까지 정말 경쾌하게 나고요. 거기에다가 이렇게 톱니바퀴처럼 생긴 이 부분을 조여주면 현재 위치에서 고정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최대 높이는 54cm이고요. 완전히 이렇게 밑으로 내렸을 때는 약 20cm 높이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뭐 이 정도 높이 정도면은 여러분들이 어떤 환경에서든 편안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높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렇게 완전히 접었을 때는 여러분들이 가방이나 아니면 캐리어 같은데 편안하게 넣어서 휴대를 할 수가 있고요. 침대나 아니면 책상, 소파 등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유튜브 촬영에도 편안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설치 방법 자체는 정말 간단한데요. 책상 두께에 맞춰서 하단 볼트를 이렇게 늘려준 다음에 책상 상판에 이렇게 살짝 끼워 넣고 조여주면 설치가 간단하게 끝납니다. 확실히 이 거치대의 최고의 장점은 공간 활용에 있어서는 정말 다양하게 그리고 제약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과 지금까지 나와 있는 제품들과는 좀 다르게 완벽하게 이렇게 접을 수가 있어서 휴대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큰 장점이에요. 거기에다가 맥세이프 헤드와 클립 형태의 헤드까지 함께 주기 때문에 어떤 환경에서든 여러분들이 원하는 형태로 헤드를 사용할 수 있는 부분까지 생각한다면 자바라의 큰 장점들을 정말 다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1세대와 조금 비교했을 때 조금 아쉬운 부분은 확실히 이 장력을 따로 조절을 할 수 없다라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 부분이 조금 안전을 위해서 변형된 부분이라고 하니까 강력하게 이 잡아주는 힘 자체가 너무 좋아서 장력 자체에서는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어떻게 오늘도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제품으로 우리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